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쓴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이 조팝나무들 중에서 이 반호트 조팝, 그리고 바, 같은 반호트 조팝인데 반, 아, 반호트 조팝나무 뒤에 핑크 아이스라고 하는 이러한 핑크 아이스, 핑크 아이스가 붙은 이러한 아, 반호트 조팝나무, 이렇게 해서 두 종류의 반호트 조팝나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호트 조팝나무는 우리 주변에 아주 상당히 흔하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핑크 아이스도 마찬가지로 많이 자라고 있지만은 이 반호트 조팝나무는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게 자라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 반호트 조팝나무를 보통 반호테 조팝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반호테 조팝이라고 부르는데, 우리 국가 표준 식물 목록에서는 이 이름을 반호트 조팝이라는 이름으로 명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요 반호트 조팝나무는 공조팝이나 당조팝나무하고 꽃의 모양이 거의 비슷하고 나무 모양도 거의 비슷해서 보통 이 반호트 조팝나무를 보고 대개의 사람들은 이것을 공조팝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사실은 공조팝이 아니라 반호트 조팝을 대개의 사람들이 공조팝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반호트 조팝이라고 하는 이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공조팝하고 무엇이 어떻게 달라서 어, 무엇이 어떻게 달라서 반호트 조팝이라고 하는지를 확실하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우리들이 이 반호트 조팝, 반호트 조팝을 보면은 어, 이 멀리서 보게 되면 이 반호트 조팝하고 공조팝하고 거의 구별이 안 됩니다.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보면은 반호테하고 요 공조팝이죠. 공조팝하고 반호테 조팝 아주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 꽃의 모양도 어, 꽃의 모양도 거의 같죠. 이렇게 꽃의 모양도 거의 같고, 어, 또 이 전체적인 모습, 나무의 모습도 거의 같아가지고 반호트하고 공조팝하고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별을 못하고 그냥 공조팝, 공조팝합니다. 어, 이렇게 공조팝처럼 생긴 것이 반호테니까. 근데 반호테는 보면은 꽃, 어, 이 전체적인 수형을 볼 때, 나무 모양을 볼 때 가지가 이렇게 밑으로 축축 늘어지죠. 가지가 이렇게 축축 늘어진다고 하는 특징.
어, 어린 가지에 털이 있으면서 가지는 아치형으로 구부러져서 이렇게 늘어지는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고, 이, 이 공조팝은 보면은 그렇게 심하게 늘어지는 게 아니라 대개 이렇게, 어, 조금 휘어지기는 했지만은 길게 늘어지지는 않죠. 이러한 차이점이 우선 처음, 어, 이렇게 옆으로, 어, 번져나가는 건 있어도 아래로 길게 늘어진다는 느낌은 받지 않죠. 그 다음에 이 공조팝 나무의 잎을 보면은 잎이 요렇게, 어, 요렇게 길고 폭이 좁죠. 그래서 길다란 바소꼴, 아, 바소꼴의 형태, 피침형의 형태를 하고 있어서 길이가 여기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폭이 육에서 이십 센티미터, 아, 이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요 폭이 이 센티미터가 안 되고 여기는, 아, 오 센티미터까지 되고 길이는 오 센티미터, 폭은 이 센티미터 미만이다. 요거는 오 센티미터 미만, 이 센티미터 미만인데 반해서, 어, 여기에 반호, 반호우트 조팝은, 어, 잎의 모양이, 어, 많이 틀리는데 보면은 잎의 길이가 이에서 사 센티미터로 조금 전에 보았던 오 센티미터보다가, 아, 짧죠. 짧고 폭은 십칠에서 이십삼 밀리미터, 요 폭은 이십삼 밀리미터까지 가서 좀 전에 보았던 공조팝이 최고 이 센티미터였는데 이십삼 밀리미터까지 요 폭이 넓어지면서 길이는 짧아진 겁니다. 길이는 짧아지고 폭은 넓어진 이러한 잎의 모양이, 아, 틀린, 요렇게, 아, 요게 공조팝이고 요게 반호테. 다시 볼까요? 반호테는 예, 길둥근 꼴이거나 거꿀 달걀꼴, 도란형, 이렇게 도란형의 모양을 하고 있고, 어, 공조팝나무는 이렇게 길게 바소꼴, 피침형의 모양, 이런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공조팝나무 이 꽃을 만났을 때 반드시 잎을 살펴보시기 바라고, 어, 조금 전에도 설명했듯이 가지가 길게 축축 늘어지느냐, 아, 이렇게 옆으로 퍼지는 가지가 많으냐, 옆으로 퍼지는 가지가 많고 또 밑으로 처지는 거는, 어, 처지더라도 길게 늘어지지는 않죠. 이렇게 길게 늘어지지 않는데 반해서 반호트는 보면은 이렇게 아주 길게 쭉쭉, 어, 마치, 어, 수양버들처럼 길게 늘어져 가지고, 어, 거의 땅을 덮, 아, 땅에 닿을 정도로 그렇게 아주 많이 늘어진다고 하는 차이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 두 나무의 어, 비교를 끝을 내고 이번에는 이 반호트 조팝의 꽃을 보겠습니다. 꽃을 보면 요 봄에, 어, 봄에 오월달에 이렇게 하얀 꽃이 피었는데 한 개 한 개를 봐도 엄청 예쁘지만 이 반호트 조팝은 전체적인 모습이 정말 장관입니다. 와, 정말 이렇게 많은 꽃이 그냥 수북하게 그냥 엄청나게 많은 꽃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데 이렇게 조그마한 편평 꽃차례, 산방하선은 지름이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러한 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되는 꽃들이 보면은 수도 없이 많이 이렇게 또 매달려서 아래로 축축 늘어져 있죠. 이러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 편평꽃차례, 아, 편평꽃차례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가지 끝, 아, 작년 가지가 있고 햇가지가 있는데, 아, 새로운 햇가지, 금년에 돋아난 햇가지에서, 어, 꽃자루가 여기 올-, 아, 꽃자루가 아래쪽에는 이렇게 긴 꽃자루가 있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꽃자루의 길이가 짧아집니다. 에, 기, 길이가 점점 점점 짧아져서 위쪽에 가서는 이렇게, 어, 키가 다 똑같아져 버리는, 거의 똑같아져서 평평하게 되는 끝, 어, 윗부분이, 윗부분이 평평해지기 때문에 편평꽃차례죠. 그리고, 어, 오월달에 이렇게 햇가지, 이렇게 작년가지 말고 새로, 어, 금년에 새로 돋아나는 햇가지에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의 꽃이 모여서 핀다. 많이 피는 거죠. 이렇게 열다섯에서 스물다섯 개면은 많은 꽃이 모여서 편평꽃차례를 이루는데, 이렇게, 어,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그 많은 꽃들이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이렇게 엄청난 장관을 이루고 있으면은, 아, 사람들이 정말 감탄을, 아, 감탄을 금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은 사람들이 휴대폰 꺼내서 사진 찍기 바쁘죠. 아, 전부, 아, 아, 셀카 찍기도 하고 휴대폰 꺼내가지고 옆 사람 찍어주기도 하고, 와, 사람들이 바글바글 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아, 멋진 풍경을 연출하게 됩니다. 이 꽃을 한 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꽃을 하나를 보면은 수술이, 어, 수술이 꽃잎보다 짧죠. 요 보면은 여기 꽃잎이 이렇게 다섯 장의 꽃잎이 순백색의 꽃잎이 있는데, 순백색의 꽃잎 속에 수술대가 이렇게 있는데 하, 흰색, 하얀색의 수술대가 이 꽃잎의 길이보다 짧습니다. 짧은 수술대가 있고, 요, 어, 수술대 끝에는 꽃밥이 달리는데, 꽃밥은 처음에 이렇게 아, 연한 노란색에, 여기 보면 연한 노란색이 보이죠. 이렇게 연한 노란색이 보이는데 그 연한 노란색이 꽃이 핌과 동시에 바로 이 꽃밥이 터져버리게 됩니다. 터져서 이렇게 까만색, 어, 흑갈색의 꽃, 어, 흑갈색의 꽃밥으로 변신을 하는데, 가운데에는 보면 황록색의 어, 꽃쟁반이 있죠. 꽃쟁반이 황록색인데 흰색의 어, 순백색의 꽃잎과 어, 황록색의 꽃쟁반은 어우러, 어우러져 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보이게 됩니다. 아름답게 보이게 되고, 그 꽃쟁반 속, 속에는 아, 암술대가 다섯 개가 있는데 다섯 개 암술대 아래에는 씨방이 또 다섯 개가 있는 이러한 꽃을 피게 됩니다. 그리고 이 꽃자루에, 예, 꽃자루에는 털이 없습니다. 털이 없어서 매끈한 아주 예쁜, 사람들이 반할 수밖에 없는 아름다운 경치를 만들어주는 것이 반호트 조팝인데, 이 가지는 보면은 어, 여기 확실히 가지의 모습이 보이죠. 까맣게 이렇게 쭉 내려오는 가지가 보이는데, 이 가지는 아치형으로 어, 이렇게 둥글게 아치형으로 쭉 구부러져 가지고 아래로 축 처지게 되는 이러한 어, 꽃차례를 가지고 있고, 가지도 축 늘어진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트 조팝입니다. 그리고 이 반호트 조팝나무 핑크 아이스는 어, 잎에, 아, 잎에 이렇게 어, 보면은 잎에 황백색 무늬가, 황백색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게 됩니다. 잎이 반호트하고 거의 비슷한데, 어, 잎에 이렇게 무늬가 있는데 무늬의 색깔이 아, 조금씩 조금씩 변하죠. 아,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변하게 되는데, 이러한 잎의 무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트 조팝나무의 핑크 아이스. 아, 핑크. 어, 이렇게 핑크빛이, 아, 처음에 잎이 나올 때 핑크빛이 돌기 때문에 아마 핑크가 들어간 것 같은데, 핑크 아이스, 아, 얼음, 뭐 눈, 뭐 그런 뜻이겠죠. 그렇게 어, 얼음 같은 이런 하얀 빛깔의 어, 잎을 가지고 있다 해서 핑크 아이스인데, 꽃은 오월달에 이렇게 여기는 묵은가지죠. 까만 부분은 묵은가지고, 묵은가지에서 햇가지가 이렇게 초록색의 연두빛의 햇가지가 쭉 올라와서 어, 줄기 끝에 이렇게 꽃차례가 달리는데, 꽃차례는 편평 꽃차례, 산방화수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요 아래쪽에, 아래쪽에 올라오는 꽃자루는 길고 위로 올라갈수록 꽃자루의 길이가 짧아져서 어, 이 위쪽에서 보면 모두 키가 똑같아 보이는 이렇게 편평해지는 그러한 편평 꽃차례, 산방화수를 이루게 되는데, 요 꽃, 아, 꽃차례, 편평 꽃차례 하나는 지름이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꽃 하나의 지름, 요 꽃 하나의 지름은 육 밀리미터에서 팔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의, 아, 어, 꽃을, 어, 꽃을 가지고 있는데, 꽃잎을 보면 요거는 거의 꽃잎이, 아, 다섯 개가 아니죠. 다섯 개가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고 뒤에 또 아마 다섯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열 개로 보이는데, 이렇게, 어, 꽃잎이 홑, 홑, 홑 꽃잎이 아니라 겹꽃, 어, 겹꽃을 피고 있거나 반겹꽃에 이렇게 반겹꽃 형태의 꽃을 피우는 것이 바로, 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 보통 반호테, 반호테 그러는데 반호테조팝 핑크 아이스라고 많이 합니다. 이러한, 어, 겹꽃, 겹꽃을 피고, 어, 수술은 꽃잎과 길이가 비슷하다. 꽃잎의 길이가 이러, 아, 꽃잎이 요만큼 길이를 갖고 있는데 꽃잎의 길이 정도 되는 하얀색의 이렇게 수술대가 있고, 수술대 끝에는 노란색의, 아, 연, 연한 노란색의 꽃밥이 달려 있는데 꽃밥은 금방 터져버려서 이렇게, 어, 흑갈색으로 변해버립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꽃쟁반이 있는데 꽃쟁반은, 어, 어, 황록색이죠. 연한 황록색이고, 요 속에는 암술대가 다섯 개가 있고, 다섯 개 속, 어, 다섯 개의 암술대 밑에는 이렇게 씨방들이 또 다섯 개가, 아, 씨방의 모습도 아주 예쁘죠. 이런 예쁜 씨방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반호테조팝나무, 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 그리고, 어, 이 꽃의 뒷면을 보면은 꽃자루에는 털이 없지요. 여기는 털이 없고, 여기 꽃받침 조각에도 보면은, 아, 요, 요런 색깔에, 요런 색깔에, 아, 그러니까 황백색이죠. 이런 황백색의 무늬가 꽃받침 조각에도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여기 꽃받침 통, 통에도 털이 없고 꽃자루에도 털이 없습니다. 이러한 아주 예쁜 꽃을 피우는데, 요 암술대 아래에 씨방도 보면은 요렇게 보면 여기 꽃쟁반이죠. 이렇게 황록색의 꽃쟁반이 있고, 그 속에 흰색의, 흰색의 암술대가 다섯 개가 보이고, 암술대 아래쪽에는 씨방이 또 한 개씩 있어가지고 암술대 하나에 씨방 하나, 그래서 다섯 개의 씨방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 꽃 참 예쁩니다. 꽃 예쁘고, 아, 아름다운 이러한 꽃을 피우는 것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 핑크 아이스의 아, 꽃의 모습까지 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 반호우트 조팝의 어, 잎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잎을 보면은 어, 조금 전에도 잎을 봤지만은 다시 보면은 잎은 어긋나게 달리죠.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또 이렇게 어긋나게, 여기 또 어긋나게, 이렇게 어긋나게 달려서 어, 호생하는 겁니다. 호생을 하는데 길 둥근꼴, 어, 타원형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거꿀 달걀꼴, 이렇게 거꿀 달걀꼴, 도란형의, 어, 도란형의 모양을 하고 있거나 이렇게 타원형의 모양을 하고 있거나 이러한 잎의 모양을 하고 있는데 잎의 중앙의 위쪽에만 톱니가 있다. 여기 잎을 가운데를 잘라보면은 이 가운데 위쪽에, 위쪽에만 이렇게 톱니가 있는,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죠. 아래쪽에는 톱니가 없고 잎의 위쪽에만 톱니가 있는데 잎은 길이가 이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이 십칠에서 이십삼 밀리미터로 이 공조팝에 비해서 잎의 길이도 짧아졌고 또 이 너비는 넓어지고, 그래서 어, 잎의 모양이 공조팝, 어, 공조팝나무하고 바로 구별이 됩니다. 그래서 공조팝하고 이 반호우트 조팝은 잎으로 구별을 하시면은 금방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줄기고 여기 잎자루인데 이 부분이 잎자루죠. 이 잎자루에 털이 없다. 이 부분에 털이 없고 잎의 양면, 그러니까 잎의 표면에도 털이 없고 잎의 뒷면에도 털이 없는 이러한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우트 조팝나무, 아, 반호, 아, 반호우트 조팝. 요게 영, 아, 학명에 보면 반호우트 이렇게 반호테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전에는 반호테 조팝이라고 했는데 국가표준 목록에서 요거를 반호트로 어, 통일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반호트 조팝 이렇게 어, 국가표준 목록에서 정해줬으니까 요 이름을 불러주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호트 조팝나무의 어, 잎이 아, 좀, 아, 조팝나무 중에서는 아주 좀 특이하고, 그리고 잎의 모양도 아주 예쁘죠. 이런 예쁜 잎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트 조팝. 그리고 반호트 핑크 아이스는 아, 요렇게 잎은 어긋나게 달리는데, 이렇게 어긋나게 달리죠. 어긋나게 달리면서 호생하는데 황백색의 무늬, 이렇게 황백색의 무늬가 있고, 잎은 길이가 이에서 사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이에서 사 센티미터고 폭은 요 너비는 십칠에서 이십삼으로 조금 전에 보았던 반호트 조팝나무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잎자루에 털이 없는 것도 반호트하고 같고, 잎의 양면에 털이 없는 것도 요 뒷면인데, 어, 양면에 털이 없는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표면에 이 무늬를, 황백색 무늬를 보면 어, 무늬가 참 특이하죠. 이렇게 아 특이한 요러, 요러한 색깔이다가 또 요런 색깔이다가 요 색깔도 아 수시로 이렇게 변색을 하는, 아, 바뀌게 되는 요러한 아주 특이한 무늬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의 아주 특이한 잎의 모습까지 보았습니다. 부뚜막의 소금도 집어넣어야 짜고 끓는 물에 라면도 분말 스프를 넣어주어야 맛이 좋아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꾹 눌려주어야 제가 힘이 나서 더 좋은 글과 더 좋은 사진을 올리게 됩니다. 별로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려주세요. 그러면 정말 제가 잘하는 줄 알고 더 열심히 자료를 모아서 더 좋은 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반호우트조팝, 반호우트 조팝의 이 열매를 보겠습니다. 열매를 보면은 이, 요 모양이 꽃이 피었을 때 바로 요 모양이죠. 꽃이 피었을 때 요 모양인데 오월달에 꽃이 필 때 보면 이렇게 꽃자루 끝에 이 꽃자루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의 많은 꽃이 피어가지고 편평 꽃차례, 이렇게 위쪽이 평평한 이러한 산방하서의 모양을 이루고 있었더니, 아, 이, 이루고 있었던 것이 나중에 열매가 돼도 열매도 마찬가지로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의 이러한, 아, 시, 아, 열, 열매자루 끝에 이러한, 아, 열매들이 달리게 되죠. 달리게 되는데 이 열매도 스물다섯 개에서 서른다섯 개니까 이 열매 자루의 숫자도 수, 어, 열다섯 개에서 스물다섯 개, 어, 그 정도의 열매 자루를 가지고 있고, 열매 자루 끝에 꽃이 피었듯이 여기 열매들이 다 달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모습이 바로 요 모습이 되는 겁니다. 요 모습이 되는데 꽃이 피어 있을 때, 음, 꽃이 피어 있을 때 보면은 이 꽃에는 요 부분에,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 어, 꽃쟁반 속에 여기에 암술대가 다섯 개가 들어 있었죠. 그리고 그 암술대 아래에 씨방이 있었는데 그 모양을, 어, 이렇게, 어, 보면은 길게 암술대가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암술대 아래쪽에 암술대 하나에 씨방이 하나, 또 암술대 하나에 씨방이 하나, 이렇게 다섯 개의 암술대하고 다섯 개의 씨방이 있는데 암술대에도 털이 없고 씨방에도 털이 없고 꽃자루에도 털이 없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게 그대로 열매로 넘어가는 거죠. 열매로 넘어가서 보면은 요 씨방 다섯 개의 씨방이 여기에도 다섯 개의 열매가 된 겁니다. 열매가 되고 여기에 달려있던 암술대들이 일로 와서 암술대가 열매가 다 익어도 익어도 떨어지지 않고 암술대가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열매가 다 익어도 암술대가 남아있는 이러한 암술대를 우리는 영구 암술대, 이걸 영구 암술대라고 하는데 한자로는 숙존화주, 숙존화주라고 합니다. 이러한 숙존화주 아래에 이렇게 열매들이 다섯 개가 있는데 열매 하나는 바로 쪽꼬투리 열매죠. 골돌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여기에 씨방이 다섯 개였기 때문에 열매도 다섯 개가 되는데 요 씨방에 여기에서 씨방에 털이 없었기 때문에 열매도 털이 없죠. 털이 없고 쪽꼬투리 열매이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아, 이쪽이라고 하는 거는 한쪽으로만, 아, 터지게 되는 꼬투리 열매다. 그래서 이쪽 한쪽으로만 터지고 요 뒤쪽으로는 터지지 않고 한쪽으로만 터지게 되는데 열매가 다 익게 되면 요게 터지, 요쪽으로 한쪽으로 터져서 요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많은 씨앗이 튀어나오게 됩니다. 튀어나와서 바람에 날아가게 되는 그러한, 어, 씨앗이 바로 쪽꼬투리 열매인데, 쪽꼬투리 열매는 길이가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요 길이 작죠. 요 작은 열매 하나 속에는 또 씨앗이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 많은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열매 자루에 털이 없었던 것은 여기 꽃자루에도 털이 없었기 때문에 열매 자루에도 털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반호트 조팝, 반호트 조팝의 열매를 보았고, 이번에는 반호트 조합의 키를 보면은 높이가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센티미터, 그러니까 높이 이 점 사 미터 정도 자라게 되는데 갈잎이죠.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떨기나무 관목입니다. 그리고 숲이, 나무 껍질은 이렇게 피목이 아주 많죠. 그러니까 이 피목을 우리말로는 껍질 눈이라고 하는데, 요 껍질눈들이 아주 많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기는 한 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줄기가 땅에서 많이 올라와 가지고, 어, 이 나무는 군락을 이루게 되죠. 이렇게 군락을 이뤄서 군집하여 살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군집해서 살게 되는 이유가 여기 가지가 아주 굉장히 많다는 얘기입니다. 땅에서 많은 가지가 옆으로 번지면서 또 줄기가 올라오고 옆으로 번지면서 줄기가 올라와서 한 무리의 집단을 이루면서 사, 아, 자, 자라게 되는 것이 바로 반호우트조팝, 조팝나무 종류들의 공통적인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어린 가지에는 털이 없어서 깨끗하죠. 털이 없으니까 아주 깨끗한 이러한 열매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우트조팝의 열매와 줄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도 열매는 마찬가지죠. 열매는 쪼꼬트리 열매, 아, 골돌인데 요 열매 크기는 조금 전에 보았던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어, 여기에 보면 이, 삼 밀리미터 정도였죠. 쪼꼬트리 요 열매 하나가 이, 삼 밀리미터 정도였는데 반호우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되고 또 여기는 쪼꼬트리 열매이기 때문에 열매가 한쪽만 터져서 여기 한쪽만 터지는, 어, 꼬투리 열매이기 때문에 한쪽만 터져서 요 열매 속에 들어있던 씨앗이 있게 되면은 한쪽만 터져서 저절로, 어, 날아가게 되는 그러한 열매를 쪼꼬트리 열매라고 하고, 이러한 쪼꼬트리 열매를 갖고 있는 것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죠. 그리고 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도 키는 마찬가지입니다. 키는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센티미터 정도 자라는 갈잎, 가을에 낙엽이 떨어지는 떨기나무 관목이기 때문에, 어, 이 줄기들이 땅에서 아주 많이 올라와서 군집해서, 어, 군집해서 군락을 이루면서 자라게 되는 성질은, 어, 모든 조팝나무들이 다 성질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어린 가지에는 털이 없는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열매와 줄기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였습니다. 이 반호우트 조팝하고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 요 두 나무는 둘 다 조팝나무 중에서 반호우트라고 하는 공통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두 나무는 아주 비슷합니다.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다만 잎에 무늬가 있느냐 없느냐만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 두 나무는 특히, 어, 가, 아, 가지가 아치형으로 구부러져서 휘어서 쭉 늘어진다고 하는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나무는 모두 다 어린 가지에도 털이 없고 꽃자루에도 털이 없다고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 두 나무는 반호우트 조팝은 잎이 거꿀, 다, 아, 거꿀 달걀 꿀이면서 잎에 무늬가 없는 반면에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는 어, 잎에 황백색의 무늬가 있다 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잎의 모양은 어, 거꿀 달걀꿀, 거꿀 달걀꿀에서 두 나무의 잎의 모양은 같지만은 어, 무늬가 없으면은 반호우트 조팝, 무늬가 황백색의 무늬가 있으면은 어, 반호우트조팝나무 핑크 아이스, 이렇게 구별을 하시면은 쉽게 구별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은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이 나무도감, 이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저와 함께 여기서 나무도감을 함께 공부한 사람들은 나무에 대하여 조금 더 많이 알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공부를 하여서 알게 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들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만났던 나무하고는 전혀 다른 새로운 모습의 나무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